그러니까 지금 일본이 전쟁을 하고 있는데 군인들이 군복 짓는데 공장에 지금 사람이 손이 모자라니까 처녀들로 모집해 간다. 만약에 집안에서 이 나이가 먹어갖고 시집을 보내겠다 하면은 부모가 연락만 하면 언제든지 보내줄 수가 있다. 그래 보내야 된다. 안 된다 할 수 없는 게라 그때 매더라도 안 된다 하면은 배금 나오던 것도 없어져 버리고 이제 부모를 완전히 죽이는 게라 막. 그 군인들 천막 쳐놓은 게 있지. 천막 쳐놓은 군인들 누워 자는 게 아니나. 그래, 그래 이렇게 쭉 지어놓은 데가 있는데 그 안에만 이래 칸을 갈아놨더라. 근데 그 방을 하나하나 이제 배치를 해주고 있는지 이거 네 방이다, 이거 네 방이다. 다 좀, 또 이제 우리 방인 줄 알았지. 그랬더니만 막 저녁에 높은 애 왔더라고. 와가지고 돌아 옷 벗으라 하면 낮에.
할 게 있는가 쑥도 캐오고 뭐 소굴도 좀 배우고 그런 거 하지. 그리고 옛날 촌사람들은 딸에게 공부 시킬 줄 몰라. 공부 시켜놓으면 시집도 못 살고 그런다고. 공부 시킬 좀 남에는 남에는 공부를 시키도 딸애는 공부를 안 시켜. 그러니까 한 사람은 일본 사람, 한 사람은 조선말로 아는 사람이기도 뭐냐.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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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계네. 고개를 끄덕끄덕 하니까네 꼭 가자 그러대. 날로 꼭 가자 그러는 기라. 그래서 한 이틀 그 연식을 가르쳤더라고. 그 할머니가. 손님한테 요건도 잘해라, 뭣도 잘해라. 그러니까 뭔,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기라. 그럼 말로 못 알아들은 게 아니라 무슨 소리도 모르겠고 막 듣고만 있는 기라. 그래가지고 소임들이 적대를 하다 잘 못하면 딸에게도 훈련 잘 못 시켰다고 할머니 보고 그리 말로 하면 그 할머니가 가만히 있나? 소임한테 저렇게 잘못했다고 기사만 때리는 기라. 그, 그런 걸 가르치고 한, 한 이틀 그렇게 가르치더라고. 그러더만 소임을 앵기는 기라. 이제 그래서 가대구 삽도 이사마시고 엎으시다고 해요 와서 그러면서 이제 야식 운동하거든. 그것을 이제 훈련시키, 훈련시키고 밥 한 숟가락 먹으면 또 하라.
이거는 하다 험한 일을 다 해놓은 게 아니라 잠들 전에는 안 잊어져. 안 잊어지고 새로 죽어가지고 새로 태어서 능강같이 시집도 가고 애기도 놓으면 될까. 또 그런 생각도 해보고.